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클의 정우재 프로입니다. 오늘은 그립에 대해서 좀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는 마음으로 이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많은 교습가들도 아마 제 영상을 보신다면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신다면 굉장히 많은 공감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초보부터 상급자까지 모두가 다 이제 그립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신경을 안 쓰는 그런 모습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초심으로 돌아가자는 마음으로 그립에 대해서 좀 명쾌하고 그리고 또 상세하게 디테일하게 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네, 일단은 많은 골프 그립을 잡는 방법에 대한 영상과 레슨이 굉장히 많이 이제 업로드가 되어 있어요. 유튜브도 그렇고 네이버 블로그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곳에 이제 그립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사람마다 그립을 잡는 방법은 조금씩 틀릴 수 있어요. 그립이 바뀌면 스윙 스타일도 조금 바뀌고요. 근데 골프 그립 두께에 대해서는 얘기를 많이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립 두께에 좀 신경을 많이 안 쓰시고 그냥 기본에 장착되어 있는 그립만 사용하시는 경우를 좀 볼 수 있었는데요. 골프 클럽도 마찬가지인데요. 클럽의 피팅의 시작은 그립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손목을 못 쓰게 하기 위해서 퍼팅 그립은 요즘 슈퍼스트로크 있죠. 슈퍼스트로크도 굉장히 두꺼운 게 나왔고요. 예전에 최경주 선수가 이제 사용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화제가 돼서 지금까지 슈퍼스트로크 나오고 P2 그립 나오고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그립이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손목을 사용하지 못하게 되어 있고요. 얇으면 얇을수록 그립을 손목을 잘 사용할 수가, 그러니까 많이 과도하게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그런 이론인데요. 여러분들이 손 사이즈에 비례해서 그립 사이즈가 정확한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아요. 그거는 물론 피팅샵에 가서 체크해보면 가장 좋은데, 제 기준으로 좀 알려드리면은 저는 장갑이 23호를 끼는데 원래는 24호가 정확하게 맞아요. 정확하게 맞는 건 24호인데, 근데 저는 좀 끼는, 그러니까 장갑이 좀 꽉 끼고 사용하다 보면 좀 늘어나게 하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23호 장갑을 끼는데, 그립 사이즈는 60이라 그랬는데요. 60이 가장 이제 스탠다드, 남성분들이 보통 사용하는 그립 사이즈의 두께인데, 거기에서 종이를 하나 더 감았어요. 그렇게 하면은 제가 사용하기에 딱 좋은 그립인데요. 자, 정면 가까이서 좀 보여드리면은 손이 그립을 잡았을 때 여기가 얇은 부분이잖아요. 자, 이 손톱 부분이 손바닥에 이렇게 눌리면은 그립이 얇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간신히 이렇게 닿을 정도면은 끝에 닿을 정도면 적당한 두께의 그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두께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잡는 방법에 대해서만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손 사이즈에 맞는 그립을 먼저 피팅을 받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그립 잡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걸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 제가 이제 굳은 살의 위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많은 분들이 굳은 살이 저한테도 이제 레슨을 받는 분들이 이제 질문을 하죠. 프로님, 여기에 굳은 살이 생기면 맞는 거예요? 여기면 괜찮아요? 라고 하는데 제가 지금 사진을 하나 띄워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부위에 굳은 살이 생기면은 여러분들의 그립은 굉장히 잘 잡고 있는 그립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굳은 살이 안 배기신 분들은 아마 정말 초보자분들일 거예요. 그래서 완전 초보자분들을 제외하고 어느 정도 손에 굳은 살이 있으신 분들은 그 굳은 살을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내 굳은 살의 위치가 정확하게 지금 사진에 있는 부분과 일치하는지 체크를 해보시면 도움이 될 텐데, 거의 90%는 이 굳은 살의 위치로 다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굳은 살이 올바른 위치에 배기지 않았다면 이제 올바른 방법으로 그립을 잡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올바르게 그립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차렷을 한 상태에서 팔을 축 늘어뜨리면은 손이 안쪽으로 약간 돌아가 있게 돼요. 한 15도에서 20도 정도. 근데 많은 분들이 그립을 똑바르게 잡으려고, 자, 퍼터 그립을 예로 들어볼게요. 퍼터 그립을 예로 들면은 이렇게 약간 각이 져 있죠. 네모나게 각이 져 있는데 이 손바닥을 이 각에 맞춰서 옆에 잡고 옆에 잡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들 하고 계셔요. 이것도 각이 졌다라고 상상을 하시면서 옆에 잡고 오른쪽 잡고 이런 식인데, 그렇게 잡으면은 양손이 이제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서로 따로따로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양손이 좀 따로 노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날 거예요. 힘을 같이 못 쓴다라고 제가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힘을 같이 못 쓰게 되는데요. 우리가 손을 자연스럽게 쭉 늘어뜨렸을 때는 옆으로 살짝 돌아가 있는 상태예요. 자, 배드민턴 라켓을 어떻게 잡을까요? 자, 배드민턴 라켓도 사실은 옆으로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잡는 게 훨씬 다루기가 편하거든요. 옆으로. 그래서 앞으로도 치고 백핸드도 치고 이렇게. 그래서 배드민턴 라켓을 제가 준비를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준비를 못했네요. 그래서 배드민턴을 친다 할 때 좀 강하게 치려고 할 때 빼고는 그냥 뭐라 그러죠? 옆으로 옆선으로 이렇게 잡게 되면 백핸드는 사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약간 사선으로 15도 정도 돌려 잡으면은 뭐 여기서 이렇게도 치고 백핸드도 치고, 그러니까 양쪽으로 좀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좀 자유롭게 손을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많은 분들이 그냥 옆선으로 맞춰가지고 클럽 페이스랑 손을 스퀘어하게 맞추려고 하시는데, 제가 근데 뭐 레슨 내용에서도 오른손을 여기 스퀘어하게 맞춰서 뭐 똑바로 쳐라 뭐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너무나 많이 뒤집고 이렇게 잡으시기 때문에 그거를 차라리 이렇게 옆으로 잡아서 좀 스퀘어하게 치는 연습, 오른손잡이들은 그렇게 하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그렇다고 15도 정도는 약간 돌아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올바르게 잡는 순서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예전에 지금 유튜브를 한 지 제가 3년이 됐는데 3년 차인데요. 2년 차인가요? 3년 차인가요? 16년 1월에 시작했으니까 1년. 예, 3년 차네요. 3년 차. 그죠? 만 2년이 됐고요. 자, 그래서 영상에서도 여러 번 그립에 대해서 다뤘는데, 그립을 조금 더 쉽게 잡을 수 있는, 올바르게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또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초보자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쉽게 알려줄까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약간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왼손 그립을 잡는 거를 생각을 해볼게요. 끝에서 엄지손 두 개, 그러니까 오른손 두 개 마디 정도 남겨주시고 왼손을 잡을 건데요. 잡을 때 이렇게 일단 위치를 체크한 다음에 왼손에 힐 패드라고 해요. 제가 사진을 띄울게요. 자, 힐 패드와 검지손가락 하나만으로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하게 둔 채로 왼손을 이렇게 검지손가락과 힐 패드로 지탱해 보는 건데요. 이때 가장 여러분들이 편안한 위치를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얘를 검지손가락 하나랑 힐 패드만으로 들고 있어야 되는데, 이때 들고 있을 때 뭔가 불안한 느낌이 들면은 그건 잘못 잡은 그립이에요. 그러니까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한 상태에서 왼손 검지손가락과 힐 패드로 클럽을 딱 들고 있었을 때 클럽이 흔들려서도 안 되고요. 이 상태 그대로를 유지할 수 있는 위치를 이렇게 포지션을 살살 바꿔가면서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찾았습니다. 이게 딱 뉴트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약간 스트롱이 될 수도 있겠네요. 자, 그래서 검지손가락과 힐 패드로 처음에 잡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위치 그대로 세 손가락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엄지손가락, 검지손가락은 뗐다가 두 손가락은 엄지와 검지 약간 붙여준 채로 잡아주시면 너무 long thumb 그립도 아니고 너무 short thumb 그립도 아니에요. 그렇게 잡게 되면은, 자, 이렇게 잡게 되면은 손바닥 부위가 약간 논다라는 느낌이 좀 나실 거예요. 자, 왜 손바닥 부위로 잡지 말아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왼손바닥에 오른손 검지손가락을 둔 채로 강하게 한번 쥐어보세요.
그 이후에 손바닥 위에 손가락을 둔 채로 강하게 한번 쥐어 보시면 아, 손가락의 힘이 더 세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립을 절대라기보다는 너무 손바닥에 치우쳐서 잡지 않도록 하기 위한 거고요. 자, 그 상태에서 자, 첫 번째 검지랑 힐 패드에서 포지션 잡고 세 손가락 잡았죠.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 검지손가락 붙여주고요. 자, 그 다음 오른손도 굉장히 이렇게 잡으면 왼손은 이제 끝이에요. 굉장히 심플하게 왼손은 끝이 나는데요. 자, 오른손 그립은 굉장히 많죠. Interlocking, overlapping, intermesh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남성분들이라면 대부분 그냥 오버래핑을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통계적으로도 PGA 투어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립이 오버래핑 그립이기 때문에 그만큼 효율적이고 힘을 더 잘 쓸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오른손을 잡아줄 때는요, 오른손의 생명선이 내 왼손 엄지손가락의 측면 부분, 우측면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측면 부분에 닿도록 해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손 엄지손가락을, 오른손을요 약간 이렇게 도톰하게 모아보시면은 이 하나의 선 위치가 딱 내 왼손의 왼손 엄지손가락이 들어가는 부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부위를 딱 맞춰서 껴보시고요. 이렇게 여긴가 여긴가 맞춰보시고 가장 왼손이 잘 들어오는 부분에 오른손을 위치시켜 주신 다음에 두 손가락을 먼저 잡고 새끼손가락 걸고 그 다음에 검지손가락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때 잡았을 때 오른손의 모양은요, 오른손 그립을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할게요. 검지손가락이 오른손보다 더 엄지손톱보다 아래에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잡기도 하고요. 아니면 여기를 너무 벌려서 이렇게 잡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른손이 왜 중요하냐면 결국에 아까 보여드렸던 그렇게 올바르게 잡았던 엄지와 검지가 백스윙 top에서 클럽을 흔들리지 않게 스퀘어하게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부위인데 그 부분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못 쓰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그런 연습 방법, 아니요, 다시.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이 그립 잡는 방법, 그리고 굳은 살의 위치, 그리고 뭐 그립의 두께 같은 거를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셔서 그립을 잡는다면 여러분들의 전반적인 스윙 궤도도 바뀔 수 있고요. 그로 인해서 뭐 악성 훅이나 악성 슬라이스 같은 그런 구질들을 고침으로써 여러분들이 게임이 향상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정클의 정우재 프로였습니다.